大家好，我是胖胖老师。 안녕하세요, 팡팡쌤입니다. 형용사 3단계 세 번째 수업입니다. 3단계는 형용사가 술어 자리에 오고 주어와 술어 사이에 개입하는 단어, 개사를 넣어서 문장을 배우는 단계입니다. 오늘은 뭐뭐와 뭐뭐과 라는 뜻을 가진 和와 跟 보도록 할게요. 오늘도 이 두 드라마로 재미있는 회화 공부 시작해볼까요? 和, 跟, 누구, 무엇, 형용사. 和와 跟은 같은 뜻이에요. 누구와 혹은 무엇과 형용사하다. 자, 이 말을 넣어봅니다. 누구와 비교해보면 형용사하다. 무엇과 비교해보면 형용사하다. 和와 跟 뒤에 비교하는 대상, 즉 기준이 나오고 그 기준과 비교할 때 어떠한지 형용사로 표현하는 거예요. 구체적으로 예문 보겠습니다. 첫 번째 문장, 우선 和가 들어간 문장 볼게요. 他和你一样，他和你一样，一样 하면 하나의 모양, 같다 라는 형용사예요. 전체에서 그 사람은 너와 똑같아. 和 뒤에 있는 你, 요게 기준인 거죠. 그 사람은 성향이든 외모이든 여튼 그 어느 부분을 너와 비교해보면 똑같아 라는 뜻이에요. 너와를 중국어로 와 너로 순서 바꿔 쓰는 것만 신경 쓰시면 전체 어순은 우리말과 같죠. 요 문장은 영상이 없으니까 저 따라서 세 번 읽고 넘어갈게요. 他和你一样，他和你一样，他和你一样。 두 번째 문장, 他和你不一样，他和你不一样。一样의 부정은 不一样. 전체에서 그 사람은 너와 달라. 너와 비교해보면 같지 않아 라는 뜻이에요. 이 문장 처음 읽었을 때보다 조금 더 빨리 세 번을 읽을게요. 그러면 영상 보실 때 제일 빠른 원어민 속도 적응하는데 도움이 되실 거예요. 他和你不一样，他和你不一样，他和你不一样。 영상 봅니다.
以柳青的能力，他一定会给你一个满意的答卷的。
他和你不一样啊，他和你不一样啊，他和你不一样啊，他和你不一样啊。
세 번째 문장, 我和你们不一样.我和你们不一样. 전체에서 나는 너희들과 달라. 너희들이 기준인 거고 너희들과 비교해보면 같지 않아 란 뜻이죠. 我和你们不一样.我和你们不一样.我和你们不一样. 영상 봅니다.
我和你们不一样。我和你们不一样。我和你们不一样。我和你们不一样。
네 번째 문장, 我和江晨不合适.我和江晨不合适.合适 적합하다, 어울리다 라는 뜻인데 한자음으로 보자면 합적으로 글자가 뒤바뀌어 있죠. 요거 보시고요. 전체에서 장천 사람 이름이에요. 나는 장천과 어울리지 않아. 기준을 장천으로 놓고 비교해보면 난 적합하지 않아, 어울리지 않아 라는 뜻이에요. 我和江晨不合适.我和江晨不合适.我和江晨不合适. 영상 봅니다.
我和江晨不合适。我和江晨不合适。我和江晨不合适。我和江晨不合适。
다섯 번째 문장, 이제부터는 跟 들어간 문장 볼게요. 跟新房子一样.跟新房子一样. 전체에서 새 집과 같아, 새 집 같아. 跟 뒤에 있는 新房子, 새 집이 기준인 거고 지금 있는 장소가 새 집과 비교해보면 같은 느낌이다 라는 거죠. 跟新房子一样.跟新房子一样.跟新房子一样. 영상 봅니다.
跟新房子一样，跟新房子一样，跟新房子一样，跟新房子一样。
여섯 번째 문장, 我跟我大哥情况不一样.我跟我大哥情况不一样. 전체에서 아들이 아빠한테 이렇게 말합니다. 전 큰형 상황과 달라요. 我大哥情况 이게 기준인 거고 이것과 비교해보면 난 다르다 라는 뜻이죠. 我跟我大哥情况不一样.我跟我大哥情况不一样.我跟我大哥情况不一样. 영상 봅니다.
还管不管我呀？
我跟我大哥情况不一样。我跟我大哥情况不一样。我跟我大哥情况不一样。我跟我大哥情况不一样。
일곱 번째 문장, 我跟你真的不熟。我跟你真的不熟。 전체 해석, 나는 당신과 정말 친하지 않아요. 다른 사람과는 친한데 당신을 기준으로 놓고 비교해보면 잘 알지 못해요. 친하지 않아요. 라는 뜻이에요. 자, 이런 말은 상대가 친분이 좀 있다고 나한테 무리한 거를 요구할 때 난 당신이랑 안 친해요. 나한테 부탁하지 마요. 이런 의미로 이렇게 말을 해요. 我跟你真的不熟。我跟你真的不熟。我跟你真的不熟。 영상 봅니다.
咱俩总共见了不到3回，我跟您真的不熟。我跟您真的不熟。我跟您真的不熟。我跟您真的不熟。
여덟 번째 문장, 恐怕跟您的身份不太合适。恐怕跟您的身份不太合适。 전체 해석, 아마 당신의 지위와 별로 어울리지 않을 거예요. 당신의 지위가 기준이고 그 기준과 비교해보면 그다지 적합하지 않다는 뜻이죠. 그리고 맨 앞에 恐怕, 아마 요 글자는 부정적으로 예측할 때 써요. 아마 뭐뭐하지 않을 거다. 이런 식으로. 恐怕跟您的身份不太合适。恐怕跟您的身份不太合适。恐怕跟您的身份不太合适。 영상 봅니다.
这个呀，这是我们的新人漫画家，目前还没有正式的作品，恐怕跟您的身份不太合适，恐怕跟您的身份不太合适，恐怕跟您的身份不太合适，恐怕跟您的身份不太合适。
잠깐 어순 정리하고 마칠게요. 和누구一样, 누구와 같다. 和누구不一样, 누구와 다르다. 배웠고요. 주어와 술어 사이에 개입하는 성분인 개사 和와 그 뒤에 반드시 따라와야 하는 성분 누구 혹은 무엇, 여기서는 이제 누구죠. 이 두 성분이 함께 상황어 자리에 위치합니다. 그 다음 和누구不一样, 누구와 다르다. 和누구不合适, 누구와 어울리지 않다. 같은 구조이고 어순 확인하시고요.
그 다음 跟무엇一样, 무엇과 같다. 跟무엇不一样, 무엇과 다르다. 자, 개사 跟과 그 뒤에 오는 성분, 누구 혹은 무엇. 여기서는 이제 무엇이었죠. 이 두 성분이 함께 상황어 자리에 옵니다. 마지막으로 跟누구不熟, 누구와 친하지 않다. 跟무엇不太合适, 무엇과 별로 어울리지 않다. 배웠고요. 여기에 다른 일반 부사가 있으면 대부분 개사 앞에 와요. 반면에 真的는 유동적이에요. 난 정말 당신과 친하지 않아요 라고 해도 되고 난 당신과 정말 친하지 않아요 라고 해도 됩니다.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, 알림까지 부탁드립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. 今天就到这儿. 또 만나요. 再见.